미라클 모닝. 이 시간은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통해서 회복 시리즈 첫 번째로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산수유가 노랗게 꽃을 피더니 목련이 곳곳에서 활짝 핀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갑자기 노란 개나리가 달리는 차창 밖 도로가에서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벚나무의 꽃망울이 순식간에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와 싸우느라 봄이 온 줄도 몰랐는데 우리 곁에 봄이 와 있습니다. 김춘수 님이 지은 꽃이라는 시가 생각납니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이 아름다운 계절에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식구의 굵기처럼 우리는 모두 무엇이 되고 싶은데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 의기소침해 있고 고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하나의 의미가 없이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미국의 항공모함 중에 스테니호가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얼마나 크냐면 미식 축구장 3개를 이어놓은 것보다 조금 더 길고 무게는 약 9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선원은 약 5천 명이 되는 거대한 해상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스테니호는 26년 동안 기름 없이 떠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26년에 한 번 원자로만 갈아 넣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미국 항공모함 스테니호를 움직이는 것은 바로 원자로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 80년, 아니 100년의 인생을 움직이는 힘은 바로 꿈입니다. 아무런 열정도 꿈도 없는 인생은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꿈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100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김영석 연세대 명예교수님은 지금까지 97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후회스러운 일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65세에 교수직을 정년 퇴직하고 나서 별다른 계획을 세우지 않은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묻자 그분은 퇴직 후 얼마 못 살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퇴직하고 이렇게 30년 넘게 더 살 줄 알았더라면 좀 더 멋진 꿈과 목표를 세웠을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20세기 최고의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나는 완벽을 향해 한 번 더 도전해볼 의무가 있다는 말에 자극을 받아 95세까지 평생 현역으로 살았다고 했습니다. 피터 드러커만이 아닙니다. 유명한 작곡가 베르디는 오페라 오셀로를 80세에 작곡하였고 아베 마리아는 85세에 작곡했습니다. 르네상스의 거장 미켈란젤로가 거대한 시스티나 성당의 벽화를 완성한 것도 90세 때였습니다. 곤충학자 파브로 역시 곤충에 대한 것을 연구하기 시작한 것은 중학교 교사를 퇴직한 이후인 56세부터였습니다. 100세 시인으로 유명한 일본의 시바타 도요 또한 그 나이에 그런 명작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평생 현역으로 살겠다는 꿈과 목표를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요즘 알아가는 것을 그때 알았더라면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참 많습니다. 젊은이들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 잘 준비하여 멋진 인생을 살라고 당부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후를 걱정 없이 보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대부분 돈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돈 걱정 없는 사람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의 삶을 위협하는 리스크가 있다고 합니다. 꿈과 목표 없이 오래 사는 것, 일 없이 오래 사는 것, 돈 없이 오래 사는 것, 건강 없이 오래 사는 것, 친구 없이 오래 사는 것, 배우자 없이 오래 사는 것. 그렇다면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생 후반전은 언제부터가 후반전이라고 했습니까? 50입니까? 아니면 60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몇이든 간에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이후가 여러분의 후반전입니다. 그렇다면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때 나머지 인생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가장 시급한 것은 무엇입니까? 역시 돈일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꿈과 목표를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꿈이 있습니까? 바인더를 쓸 때 제가 꿈 리스트를 기록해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 갖고 싶은 것, 뛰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 나누고 싶은 것. 이렇게 6가지를 분류해서 여러분의 꿈을 합하여 100가지 이상을 기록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기록해 보셨습니까? 2019년도에 이루고 싶은 꿈은 무엇입니까?
저는 시급하게 2019년도에 주님께 매일 말씀드리는 꿈 리스트 14가지를 제 모바일 폰 배경화면에, 제 노트북 배경화면에, 제 컴퓨터 배경화면에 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꿈과 목표가 분명하게 있습니까? 2019년도에 이룰 목표와 꿈, 이번 달에 이루어야 할 꿈과 목표, 이번 주에 이루어야 할 꿈과 목표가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꿈이 없었던 시절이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다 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거나 어떤 고난의 고통이 심하다 보면 그 꿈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잊어버린 그 꿈을 다시 회복할 때 인생은 살맛이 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등장합니다. 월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모세는 비전 없이 꿈도 없이 40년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그의 나이가 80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지은 시편 90편에서 보면 인생 연수 80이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한 이유가 그의 80의 삶 속에서 꿈이 내팽개쳐진 채로 살아간 세월을 두고 이야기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는 꿈도 없이 열정도 없이 그저 그렇게 살아갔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출애굽기 3장 2절부터 4절에 보면 주의 천사가 떨기나무의 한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속에서 그에게 나타나니라. 그가 보니 보라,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떨기나무가 소멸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모세가 이르되 이제 내가 옆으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가 하였더라. 그가 보려고 옆으로 가는 것을 주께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떨기나무의 한가운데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누가 광야 척박한 땅에 살면서 나이 80이 되었어도 장인의 양떼를 돌보고 있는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었겠습니까? 미국에서 어떤 할머니가 신문에 광고를 냈답니다. 나에게 전화를 걸어주면 $5를 주겠습니다. 얼마나 외로웠으면, 얼마나 고독했으면 그런 광고를 했겠습니까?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 사람들 만날 때 꼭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체념하며 살아가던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절망의 끝자락에 있는 모세를 하나님은 보고만 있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오랜만에 들어보는 자신의 이름, 얼마나 반가웠으면 즉각 대답을 하였겠습니까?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한때 꿈도 소망도 있었던 내가 지금은 절망의 끝자락에서 배회하며 서성이고 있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재정이 다 고갈되고 인맥이 다 끊어져 낙심한 사람들에게 다시 꿈을 주십니다. 비전을 주십니다.
모세의 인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후에 확 달라졌습니다. 이제까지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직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인생의 최고봉은 아직 오르지 못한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응답을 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5절에서 그분께서 이르시되 여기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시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신을 벗는다는 것은 종이 된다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종이 되는 순간 위대한 인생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라고 하십니다. 6절에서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을 모세는 알아들었을까요? 알아들었습니다. 모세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듣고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였으므로 자기 얼굴을 숨깁니다. 하나님을 향한 여전한 경외감을 갖고 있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모세에게 잃어버린 꿈을 찾는 말씀을 하십니다. 7절부터 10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집트에 있는 내 백성의 고난을 분명히 보았고 또 그들이 그들의 작업 감독들로 인하여 부르짖는 것들을 들었나니 내가 그들의 고통을 아노라. 내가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데리고 올라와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처소로 이끌려고 내려왔노라. 그러므로 이제 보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이르렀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며 학대하는 것도 내가 보았나니 그런즉 이제 오라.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보내리니 이로써 네가 내 백성 곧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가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속에는 사실 모세의 꿈도 들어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자신의 꿈을 생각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의 꿈을 초월하는 엄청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방법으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 내려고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방법은 달랐습니다.
사실 모세에겐 비전도 열정도 없었습니다. 이미 자신의 몸이 쇠약해졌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절망으로 뒤범벅된 자신에게 엄청난 일을 명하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기력과 절망으로 가득 찬 인생을 찾아와 기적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겐 더 이상 부를 노래가 없습니다 라고 낙심하는 인생에게 찾아오셔서 아니다, 너는 아직도 부를 노래가 많다고 하십니다. 그분은 인생의 한밤중에도 노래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11절을 보면 자신의 꿈을 다시 생각나게 하는 말씀을 듣고 나서 그 일을 감당하기에는 자신의 능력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을 들여다보니 아무런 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11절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이르되 내가 누구이기에 파라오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가리이까 하매 라고 했습니다. 12절에서 하나님께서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가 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네가 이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간 뒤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너에게 이것이 곧 내가 너를 보낸 증표가 되리라. 하나님은 그 비전을 이루실 때 내 힘만 의지하고 그 비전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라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꿈은 그렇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데 앞장설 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계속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능력이 있어 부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에게 아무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그 일을 합니까? 반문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모든 일을 자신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난 후에는 모든 일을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파라오 왕 앞에 섰을 때 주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파라오가 히브리 민족을 출애굽하는 데 방해했을 때 10번의 기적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홍해가 가로막을 때 하나님이 함께 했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은 호렙 같은 황폐한 곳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소망의 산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어 합니다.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세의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은 여러분의 이름도 아십니다. 삭개오를 만난 적이 없지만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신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도 아시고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당신의 꿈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십니다.